진짜 난 그분들, 아, 도빈 영상 본대로? 어! Q 맞췄어야 되는데. 아, 이 Q를 못 맞췄네? 나 그래도 경험치 먹었지. 넌 다음 렙에 뒤졌다, 넌. 이 렙에. 야, 수면을 왜 안 날려? 그렇지. <laughs> 닉네임 여전히 살벌하시네요. 이렇게 해도 마음은 따뜻해요. 니로 원래 이런 애들이 마음이 제일 따뜻해. 잘생겼는데 잘생겨서 못한다고? 어? 이거 미드 코르키 아닌가? 일 렙부터 딜교하는 거? 그럼 조이가 딱이지. 경락 좀 받아보려고요. 제가 경락 받아봤거든요? 항공과 시절에? 근데 그거 돌아와, 어차피. 돌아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내가 어제 코르키 영상을 봤다고. 어떻게 하는 건지. 야, 라인 한번 더 밀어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킬각인 거 알지? 오케이, 플래시.
귓속으로 날아들어가도 안 되고 말이야.
조이 유저님 제일 잘하신다. 그것도 있고 아직 사람들이 미드 코르키 숙련도가 많이 없는 것 같은데? 그냥 약간 그 도비님 영상 보고 어, 오씨 개 좋아. 메이지를 한 번에 팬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절대 못 참아 하고 약간 하는 느낌이 좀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영상 더 보고 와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드까지 깔끔하게 해주시잖아. 제가 코르키 그 궁쿨을 몰라가지고 혹시나 맞으면 죽을까봐 그냥 풀 썼습니다. 안 해봐가지고. 아유, 추천 감사합니다. 오! 아, 이거 피하려고 그랬는데. 아, 뭐야, 끝났구나. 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해리. 아, 또 코르키야? 아, 도비님 감사합니다. 덕분에 점수 잘 빨아갑니다. <clears throat> 난 그런 것 때문에 그 새끼들이 유쾌하게 비춰지는 게 너무 싫어. 어쩔 수 없는 거 알거든? 그분들도 솔직히 진짜 하기 싫을 거 아니야. 디도스 거는 놈 앞에서 그렇게 춤추시기. 진짜 난 그분들, 아, 도빈 영상 본대로?
어! Q 맞췄어야 되는데. 아, 이 Q를 못 맞췄네? 나 그래도 경험치 먹었지. 넌 다음 레벨 뒤졌다, 넌. 이 레벨. 야, 수면을 왜 안 날려? 그렇지.
러브
일 렙 되게 존망이다. 존망이어도 이 렙 되면 졌습니다. 아니, 나, 나 방금 머리가, 멀티가, 멀티가 안 돌아왔어. 아니, 수면을 찍고 빨리 수면 날려야 되는데 왜 수면을 안 날리지? 나 순간 내가 당황함. 뭐야, 나 왜 안 날려? 이러고.
정보를 줄 뿐이지.
였습니다.
약간 아크샨이랑 비슷한 느낌이네, 저 친구가. 아크샨도 딱 처음 나왔을 때 애들이 다 저렇게 했거든요? 미니언 못 먹게 앞에서 딜교하고 deny 시키고? 근데 조이는 조이다. 응. 초반에 존내 센데. 대들어? 놈 새끼. 나 mana도 없는데 한번 들어와 주지 않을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건 죽었다. 근데 저렇게만 해도 사실 뭐 코르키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별로 아니야? 원래 제 초반에 킬, 초반에 강해서 초반부터 밀고 나가는 챔프 아니야? 이미 상했지, 상했어. 나한테 머리 들이밀면 죽는 거요. 아, 잠만, 잠만.
적을 처치.
플래시 써주지 않을래, 혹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나 대포 먹었냐? 못 먹었지?
제압되었습니다.
어, 안 잡혔어? 어, 너무 아깝다. 당연히 저 피는 잡힐 줄 알았는데. 너무 아쉽네. 근데 이래도 충분히 코르키는 손해죠? 텔 타고 온 건데 라인도 못 받아먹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괜찮아, 괜찮아. 내가 캐리해줄게.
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비에고만 잡으면 되지, 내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궁 쓸걸.
제압
궁으로 거리 벌릴걸. 잡힐 줄 알고 그냥 걸었는데 안 되네? 그래도 나이스. 미스포춘 no spell. 미포 no spell. 다 밀었다. 나이스, 나이스. 빨리 끝내야 한 판 더 한다잉? 아, 빨리 끝낼 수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모데카이저다! 모데카이저다! 모데카이저다!
사라집니다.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대신 맞아주면 안 될 텐데. 루이비통 리본값 funding go go. 아니, 루이비통에 리본 있단 말이야? 자르바나 어디가? 어디가 이 새끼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전설의
그렇지.
전설의
오케이, 하나 밀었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clears throat>
적을 처치. 소환사 한 명.
캐리. <clears throat> 근데 말 잘하면서 궁금한 거, 왜 유성아니고 콩콩이 보호막 스킬 있는 것도 아니니?
남은 포인트로요?
네, 남은 잔여 포인트로 진행하겠습니다.
미드 나왔습니다.
미드 오픈해주세요.
셉니다. 임조이님.
임조이님 경매장으로 올라오셔서 본인 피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세다, 세다.
혹시 팀장분들 추가적인 질문 있을까요?
혹시 닉네임 어떻게 되나요?
어, 닉네임 그 채팅창에 올라와 있습니다.
미드가 니 개냐 정글아.
그, 그 본인이 말씀하신 거랑 약간 다른 것 같은데.
낙찰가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영 포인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영 포인트.
코테 십.
망막
대기요.
망박 이백, 호태 이백삼십,
망박 이백오십이요.
망박 사백, 사백삼십,
사백삼십,
여기서 지면 실버다 미드.
사백오십이요.
망박
사백오십,
호태 사백칠십,
호태 사백칠십. 최고가인데요 거의.
망박 사백팔십이요.
카운트 세겠습니다. 삼,
호태 오백,
강주현 사백구십,
호태 오백,
강주현 몇이요?
오백십,
오백십. 드디어 입을 열었습니다.
망박. 망박 오백이십이요.
망박
오백이십.
카운트 들어갈게요.
망박 오백이십입니다 현재.
혹시 오,
삼,
오백삼십,
강주현 오백삼십,
오백오십이요.
오백육십, 오백팔십,
오백칠십이요. 오백구십이요.
최고가예요, 최고가.
포인트 다 써가는데요 이제. 꼭 데리고 가겠다.
망박 육백삼십이요.
망박 육백삼십.
와.
육백사십,
망박 육백오십이요.
망박 육백오십. 지금 진수님 육백구십 포인트, 강주현님 육백칠십 포인트 있습니다.
육백칠십,
육백칠십 올인하셨습니다.
올인.
아,
박진수 육백팔십이래요.
망박 육백팔십.
최고가 낙찰.
이러면 네.
강제 낙찰 진행하겠습니다. 낙찰. 네, 한 분 생겼네요.
사실상 임조이님 부담스럽습니다.
아, 나이스.
육백팔십.
맞아요.
너무 많았어.
미드가 중요하긴 하지.
라인 어딘가요?
서포 이분은 근데.